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시바이누도 거의 5% 가까운 하락을 보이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좀 걱정을 해야 될 상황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어디까지, 시바이누가 어디까지 더 빠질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on-chain 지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 전에 왜 이렇게 빠질까 여러 방면으로 찾아봤지만 사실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일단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야 이제는 무뎌졌기 때문에 엄청 크게 이것 때문에 폭락이 왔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나마 좀 기대를 하고 있었던 러우 전쟁 종전에 대해서도 최근 트럼프와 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좀 갈등이 깊어지면서 이 종전에 대한 합의가 잘 이루어지고 있지 않죠. 특별히 글로벌적으로 호재가 될 만한 게 없습니다. 그런 와중에 또 지난번 이더리움 해킹 사건 말고도 또 해킹이 발생되었죠. 스테이블코인 네오뱅크 인피니의 4,900만 달러 해킹 피해가 입은 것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해킹 단순한 문제는 아니죠. 자, 여기에다가 얼마 전에 또 양자 컴퓨터 이슈도 있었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연관되면서 가뜩이나 위험 자산이라고 보고 있는데 더 위험한 자산이라고 또 사람들이 인식이 굳혀질까봐 사실 좀 걱정이 되는데요. 자, 그런데 분명한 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번에 새로 발생한 해킹 사건 또한 과거 운용자 권한을 이양하면서 부주의했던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물론 추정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사람이 잘못한 겁니다. 코인 자체가, 블록체인 자체가 해킹이 되다, 자, 이런 게 아니고요. 이거를 관리하는 사람이나 또는 시스템이 문제가 있는 거죠. 이 블록체인이라든지 가상화폐 자체가 이 개념에 대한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이거는 큰일 나는 거고요. 하지만 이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관리를 좀 더 철저히 하고 시스템을 보완하면은 회복이 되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2연타를 맞으면 타격은 있죠. 그리고 글로벌 경기도, 글로벌 상황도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안전자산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가상화폐 시장에서 자금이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난 11월, 12월 때 그나마 알트 시장이 조금 좋았죠. 전체적으로 펌핑이 좀 나왔던 시기인데 이때 보시면 위에는 거래량이고요. 밑에는 OI 미결제 약정 dominance입니다. 위에는 거래량 dominance고요. 이때 거래량도 크고 미결제 약정 OI의 이 dominance도 높았습니다. 자, 이거는 외부에서 이 안으로 유동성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유동성이 들어왔다는 거고요. 자, 현재 이 구간에서 보면은 지금 OI dominance가 빠져 있죠. 그런데도 거래량은 비슷하다. 자, 이 얘기는 이 코인 시장에서 새로운 자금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이 파이는 그대로인데 이 안에서 서로 싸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좀 올랐다 그러면 여기는 빠지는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즉 제로섬 이 성향이 정말 더 강해졌다고 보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흔히 불장이라고 하면은 자, 여기는 이만큼 오르고 여기는 더 오르고 전체가 다 이렇게 올라가는 걸 불장이라고 하죠. 지금은 그러한 상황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거래소에서 보면은 그래도 자, 전체적으로 빠져도 또 올라가는 코인들이 있죠. 이 전체 capa가 커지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그냥 움직이고 있다고 봐야 된다는 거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일단은 비중을 좀 줄여놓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썸네일을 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자, 어제 영상이고요. 비중을 줄이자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혹시 비중을 줄이셨던 분들은 그나마 조금 오늘 아마 위안을 받으셨을 수도 있겠는데요. 제가 비중을 줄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오늘 뭐 하락을 예상해서 제가 쪽집게처럼 맞춰서 그런 게 아니고요. 지금 시장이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방향은 시바이누가 조금 더 오랫동안 더 횡보를 할 수 있다. 그리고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자, 이런 가능성이 두 개고요. 상승할 가능성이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합리적으로 결정하는 방법은 비중을 줄이는 겁니다. 이 리스크를 조금 더 최소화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제가 당장은 반등하기 어렵기 때문에 일단 비중을 줄인 걸로 바로 반등이 가능한 코인에게 투자를 해야 된다. 자, 그러면서 그 코인이 펌핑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시바이누가 반등의 시기에 도래했을 때 그때 다시 비중을 좀 늘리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관점도 그렇고요. 따라서 차트상으로 보면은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는지 살펴볼 건데요. 그 전에 제 영상 여러분들께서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지만 제 영상이 물론 이제 부족한 부분도 있겠지만 좀 더 잘하라는 의미로 그래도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가 너무 없습니다. 제가 좀 힘이 안 나는데요. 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전부 이평선 아래에 머무르면서 확실하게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이미 POC 매물대 이 구간 안에서 POC 매물대도 한참 이탈을 했고요. 그나마 이 구간에서 조금 더 지지를 좀 받아줄 줄 알았는데 잠깐 지지받다가 또 떨어졌죠. 마지막으로 지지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0.029요. 자, 여기서 지지가 안 나온다면 예전에도 여기 한번 지지받았죠. 지지를 못 받고 또 이탈을 한다면 자, 이 0.02원대까지도 깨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봐야 됩니다. 그 다음은 한참 내려가죠. 자, 그래서 최소한 자, 이때 지지받았던 구간 여기 안에서는 지지가 나올 것으로 보고는 있지만 어쨌든 지금 당장은 반등은 힘들다라는 부분은 동일하고요. 따라서 지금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다시 조금 더 올랐을 때 혹시라도 큰 여러분들 손실 구간이 아니시면 비중을 조금 더 줄여 놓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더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이고요. 자, 그리고 on-chain 지표를 좀 살펴보면은 조금 더 명확해지는데요. 자, 이게 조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자, 제가 여기에서는 시바이누 가격, 자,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빨간색이고요. 그리고 자, age consumed 해가지고 AC 자, 이 AC는 오랜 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이동했을 때 총 시간에 대한 가치를 측정이 돼서 나오는 건데요. 흔히 말해서 이제 고인물들이 갖고 있던 물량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AC 수치가 평상시 5배 이상 갑자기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조금 긴장을 해야 되고요. 이 AC 같은 경우에는 고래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자, 이 10만 이상 보유하고 있는 이 고래들 수치도 여기다가 기록을 해놨는데요. 보시면 지금 파랗게 돼 있죠. 최근에 보면은 자, 이 고래 움직임이 조금 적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exchange inflow는 거래소의 유입량을 말하는 거고요. 자, 이 반대 outflow는 거래소에서 유출되는 양을 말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이 유입량이, 거래소 유입량이 많다라는 것은 이 시바이누 코인이 거래소로 물량이 들어온다는 얘기고요. 자, 거래소에 왜 물량이 들어올까요? 개인 지갑에 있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이 거래소로 들어온다는 얘기는 거래를 하기 위해서겠죠. 즉 여기서는 매도를 하기 위한 목적이 클 겁니다. 그래서 이 유입량이 많아진다는 얘기는 이 매도 압력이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가격 하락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고요. 반대로 이 유출은 반대겠죠. 반대로 이제 개인 지갑이나 뭐 콜드 월렛 이런 데로 빼내서 장기간 보유하겠다는 거죠. 그럼 이것들은 거래소에서 물량이 적어지니까 공급이 줄어들게 되면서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걸 기초로 해서 지금 최근의 상황을 좀 본다면, 자, 보시면 지금, 자, 이거 잘 안 보이니까 제가 까만색으로 해놓고요. 가격을. 자, 최근에 가격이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보면, 자, 이렇게 크게 한번 있었죠. AC가 크게 한번 있었고, 뭐 평상시 5배 이상이죠. 자, 이렇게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자, 가격이, 자, 하락 중이다 또는 뭐 횡보 중이다. 자, 이런 상황일 때는, 자, 이게 크게 한번 나오면 보통은 이렇게 매도 신호로 봅니다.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해가지고 매도 신호를 보고 있고요. 지금 거래소 유입량이 굉장히 많아졌죠. 자, 유출량보다 많습니다. 자, 이게 유출량이고 이게 유입량인데 유입량이 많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유입량이 많다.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자, 지금 자, 이때 많이 높았고요. 지금은 유입량, 유출량 모두 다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것은 자, 시장의 관심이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현재는 유출과 유입량이 거의 비슷한 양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유입량이 많아진다면 가격 하락이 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이걸 봤을 때는 자, 이 구간에 있는 유입량이 아직 다 해소 안 됐다면 추가적인 가격 하락이 나올 것이고요. 그게 아니면 자, 중립적인 판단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비트코인이 좀 빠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고래 활동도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태죠. 지금 전반적으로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너무나 떨어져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밈코인 섹터가 너무나 떨어져 있고요. 자, 이건 여러분들 아시죠? rug pull, 뭐 트럼프를 비롯한 뭐 브라질 대통령을 비롯한 뭐 그런 rug pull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신뢰도가 좀 떨어졌다. 자, 따라서 지금 대부분 코인들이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하락이 나오다가 분명히 기술적 반등이 잠깐 나옵니다. 자, 되돌림이 나올 거고요. 그때 뭐 오늘 새벽이나 뭐 내일 아침 정도로 해서 한 이 정도 구간까지는 0.02, 0.02 이 정도 구간까지는 아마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비중을 뭐 줄이실 분들은 줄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러다가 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저를 너무 원망하지 마시고요. 다시 제가 올라갈 때 적당한 타점 잡아 드릴 거니까요. 올라가면 좋은 거죠. 하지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하락 관점이 좀 높고 하락하지 않더라도 횡보하는 관점이 굉장히 높습니다. 본격적인 반등을 하기는 시기가 다른 코인들보다 좀 늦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코인들에게 먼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고 그 다음 수익을 낸 걸로 시바이누 돌아와도 되시는 거고요. 제가 시바이누 영상을 얘기하면서 영상을 말씀드리면서 다른 코인에 투자하라고 말씀드리니까 뭔가 좀 모순적인 그런 시츄에이션이 좀 나와서 저 또한 좀 난감하긴 한데요. 저는 일단 제가 분석한 대로 여러분들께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알트코인들이 그나마 좀 반응할 수 있는 시기를 FTX 이 채권 상환일인 2월 18일 전후로 해서 좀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기대를 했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SEC가 코인베이스하고 이 소송 철회했죠. 소송을 철회함으로써 이 규제의 명확성 부분이 나타나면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기대를 했지만 이 부분도 아니었고요. 이제 XRP가 제 소송 관련해서 비공개 SEC 비공개 회의가 2월 27일 날 있습니다. 자, 이건 미국 기준이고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2월 28일이겠죠. 자, 코인베이스가 21일 날 발표가 되었습니다. 소송 철회를 합의했다고. 그때 그 전날 20일 날 SEC 비공개가 있었고요. 그리고 2월 27일 날 있는 비공개는 전반기, 즉 1년 중에 반, 이 전반기 안에 마지막으로 있는 비공개 회의입니다. 그래서 이때 리플이라든지 다른 기타 이제 소송 관련한 그 안건에 대해서 자, 결정이 나올 거로 보고 있고요. 그렇게 한다면 그 다음 날 뭐 3월 1일이나 뭐 그 근처로 해서 뭔가 좋은 소식이 나타난다면 어느 정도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지금 상황을 봐서는 해킹 사건으로 인해서 너무나 이런 대형 호재들에게 찬물을 끼얹고 있기 때문에 자, 그 부분도 사실은 매우 좀 걱정스러운 부분입니다. 어쨌든 시바이누는 당장 좀 반등을 빨리 하기에는 좀 힘들다, 그게 관점이고요. 비트코인이 더 빠지게 된다면 아무래도 추가적인 하락도 예상할 수 있겠다. 자, 예상할 수 있겠다. 그리고 그 추가적인 하락 구간은 자, 여기까지 볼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그냥 여유 있으신 분들은 뭐 굳이 하락이 나왔다 하더라도 나중에 또 반등이 될 거니까 그냥 아예 신경을 안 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렇다고 이게 횡보하고 이런 기간이 뭐 제가 뭐 두 달, 세 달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뭐 길어야 뭐 한 달 한 달에 조금 더 넘는 1.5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께서 나름 정밀하게 좀 대응을 원하신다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가격 구간 안에서 지지받을 걸 예상하고 조금 이렇게 지금 되돌림 나왔을 때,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자, 여기서 비중을 조금 더 줄여 놓으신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쨌든 계속해서 하락이 예상된다면 당연히 지금이라도 손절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이렇게 하락이나 횡보가 나오는 이 현상은 일시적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복잡하게 대응 안 하실 거면 그냥 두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좀 정밀하게 정밀하게 대응하실 거면 자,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반등을 전제로 한 개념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그래서 다음 영상 같은 경우에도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시고 비중을 좀 비중을 줄이신 분들이 계시면 제가 그나마 조금 빨리 상승할 기미가 있는 이 코인에 대해서 뭐 타점과 뭐 코인 안내까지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고요. 제가 간단한 공식 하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나중에 좀 도움이 되실 만한 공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sentiment 이 지표 관련해 가지고 말 나온 김에 이 유입량과 이 유출량 관련해서요. 자, 보시면은 자, 거래소 유입량, 자, 유입량 증가 시, 자, 플러스로 말씀드릴게요. 다시. 자, 유입량 증가 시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가격 하락. 자, 이거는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자, 두 번째, 유입량이 마찬가지로 증가하는 가운데, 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AC 있죠. 자, AC가 급등을 했다. 자, 이것도 매도 시점입니다. 매도 시점. 가격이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강하게 하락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매도 시점입니다. 이때는 매도를 좀 통해서 비중을 줄여놓거나 아니면 그냥 수익 구간이면 뭐 익절을 하시거나 뭐 손실 구간이면, 약손실 구간이면 뭐 손절을 하시는 그런 시그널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엔 유출, 제 유출 같은 경우, 자, 유출량이 증가하면서 가격이 상승한다. 자, 이거는 상승세가 지속된 겁니다. 자, 물타기 가능한 거고요. 자, 그리고 거래소 유출이 또 증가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AC가 급등한다. 자, 이거는 고래 매집 신호입니다. 매집 신호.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공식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아무래도 다음에 뭐 이런 지표 나왔을 때 여러분들 조금 보시기 조금 더 수월하실 겁니다. 아무튼 시장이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요. 그래도 여러분들 희망, 용기 잃지 마시고요. 불장이 오면 다 회복됩니다. 대신 조금 애매한 시기에 하락이 더 예상되는데 굳이 여기서 자, 물타기는 안 하는 게 좋으시고요. 왜냐하면 빨리 반등하면 상관없는데 기간이 길다 보니까 차라리 이 돈으로 자, 현금을 조금 확보해 두셨으면 이렇게 현금을 확보해 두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좀 부족하지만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